알았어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요. <laughs> 꼬리 살랑살랑. <laughs> 적 잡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. 쿠키. 화이팅. 히, 히. <laughs> 요즘 머리가 좋아졌어, 우리 쿠키가. 숨어서 쳐다보는 거야? 아, 공격 늦었다. <laughs> 엄마가 더 빨랐지. <laughs> 쿠키야. <laughs> 아, 엄마 힘들긴 해도 너 때문에 웃는다, 엄마가. <laughs> 야, 이제 머리 쓰는데 우리 쿠키? 앞전에 몸만 쓰더만은. 이야, 이야, 이제 머리 쓴다. 극한다. <laughs> 극하나? 이야, 머리 쓰는데 우리 쿠키. 멋져 불어. <laughs> 야, 이거 언제 끝나? 엄마 팔 아파, 쿠키야. 이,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단 말이야. 덤비란 말이야. 여기 오란 말이야. 여기 있단 말이야. <laughs> 어.